아, 그동안에 한 달 정도 우리가 아, 기도회를 쉬고 오늘 새롭게 이 학기 금요 기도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새로운 이 기도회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아, 오늘부터 우리가 생각할 메시지는 이제 시간을 구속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구속하라 하는 말은 성경에 이 세월을 아끼라 하는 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말은 그 본래 의미는 시간을 구원하다, 구속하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버려지고 있고, 시간이 낭비되고 있고, 시간이 덧없이 흘러가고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지나가는 것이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느새 우리의 머리에는 하얀 머리도 나고 또 주름도 잡히고 예전과 달리 우리에게는 노화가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아무리 아무리 대단한 사람도 이 시간 앞에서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그런 시간을 우리가 의미 있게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제 시간을 구속하라 하는 말은 의미 없이 낭비되고 버려지고 그래서 헛되이 또 덧없이 이렇게 변해버리는 이것을 의미 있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시간으로 바꾸어라 하는 것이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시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한 내용입니다. 그 중에 핵심이 십이 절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 지혜로운 마음은 이 한정된 우리의 인생에서, 즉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한정된 시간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그 삶의 지혜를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한정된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이 모세는 우리가 뭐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그 시대에 그 정도 사는 분이 많지 않았죠. 예, 우리나라 이 조선시대, 조선시대 말에 이 이십 세기 초에 우리나라 평균 수명은 사십 세가 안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이 일찍 죽는 거죠. 사십 세가 안 됐다고 하니까 뭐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은 이 조선시대 말로 가면 그 정말 그래 옛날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오십 대면은 늙은이라고 불렀잖아요. 오십 대면 늙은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중늙은이, 상늙은이 이런 말을 썼는데 이 중늙은이, 상늙은이가 오십 대 중반, 오십 대 후반을 가리키는 거예요. 상늙은이는 늙어도 많이 늙었다 그 말입니다. 그게 오십 대 후반이면 상늙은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어디 가도 에헤 많은 상황이고, 환갑이다 이러면은 정말 이 장수한 그런 것이잖아요. 그래서 환갑 잔치도 거하게 하고, 요새 환갑 잔치 하는 분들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도 환갑이 됐는데, 아, 이제 환갑이네 그러는데, 환갑이 뭐라고, 뭐, 뭘, 뭘 어디 가서 그걸 얘기를 하겠어요? 부끄럽게 짝이 없지요. 그래서 어디 가서 말 한마디 못했어요. 환갑이다 이런 말도 못하고, 애들한테도 어? 이 환갑이다 이런 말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환갑 잔치는커녕 예, 환갑이라고 특별한 대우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세월이 이미 환갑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은 아무리 아무리 장수한다 할지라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날을 계수하사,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금 이 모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우리와 관계된 시간이 있어요. 이것이 우리 날입니다. 우리와 관계된 시간, 이것은 우리 개인의, 개인의 삶과 관계된 시간일 수도 있고, 혹은 하나님의 역사와 관계되어 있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시간이든지 제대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계수하다라고 하는 것은 계산한다는 거거든요. 시간을 계산해보고 얼마 남았구나 라든지 얼마 지났구나 라든지 이런 것들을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이것을 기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쳐 주옵소서. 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쳐 주옵소서. 자기의 인생이 얼마가 남았는지를 가르쳐 달라. 모세는 팔십 세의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남들은 그때까지 사는 것조차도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그 이 평균 수명이 그 절반도 안 되는 시대에 팔십에 이르렀는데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놀라운 거 아닙니까? 그리고 사십 년 동안 그는 하나님이 부르신 그 일을 감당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인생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아요. 어떤 인생보다 더 많이 살았고 더 크고 놀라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쳐 주옵소서. 나를 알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금요기도회를 새롭게 시작했지만 이제 팔월 마지막 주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구월달 가을이 뭐 시작되게 되고 얼마 안 있으면은 이천이십오 년 뭐 마감을 하겠지요. 저는 늘 이 시간의 신비를 생각할 때마다 아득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느새 나는 인생의 제일 끝에 이르러서 어, 있지 않을까. 지금같이 이렇게 가는 세월을 볼 때 그런 때가 순식간에 다가올 것이고 그때 내가 어떤 모습을 어떤 자세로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이 문득 들 때마다 굉장히 신비롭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은 정말 신비로운 거예요. 오늘 우리가 새로운 출발을 하면서 시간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대해서 깨달음을 얻고 그 시간을 계수함을 따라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런 것들을, 그리고 앞으로 몇 주 동안 이런 문제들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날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의 생애와 관계되은 날들이 있죠. 하루하루의 날들이 있습니다. 또 한 달, 두 달 날도 있겠죠. 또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도 있겠죠. 그리고 일 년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 년 일 년 세월이 쌓여서 어느새 십 년이 되고 어느새 이십 년이 되고 어느새 우리의 인생은 황혼기에 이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깨달아야 한다 하는 것이죠. 젊은 시절에는 시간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초등학생 시절에 이웃집에 고려대학교 유도, 유도 선수하는 이 사람이 있었어요. 뭐 삼천벌이 된다고 하겠죠. 이분이 맨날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 저를 데리고 유도 기술 가지고 장난을 쳤는데, 밭다리 후리기, 안다리 후리기, 뭐, 이 뭐 잡채기, 뭐, 뭐 이런 거 이제. 예. 그래, 제가 그야말로 그분 손에 붙들린 장난감이었습니다. <laughs> 얼마나 가지고 놀기 좋겠어요. 그때 제가 스물, 이분이 스물여섯 살이었는데, 스물여섯 살만 되면 저는 정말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사람인 줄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스물여섯 살이 됐는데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laughs> 알, 알고 보니까 그 당시에 그분도 스물여섯 살이지만 대학 다니는 학생이었고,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음. 그래, 스물여섯 살이 되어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또 나이를 설정을 했는데 그 나이가 사십 세예요. 사십 세만 되면 뭐가 될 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십 세가 되고 보니까 뭐가 되겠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때도. 그때도 여전히 저는 부목사로 있었고, 사십 세가 되고 나니까 어느 날 팔짱을 끼고 있다가 이렇게 알통을 만져보니까 물렁물렁한 거 있죠. 어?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몸이 단단했는데 물렁물렁해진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언제 이렇게 됐지? 사십 이후에 제가 깨달은 것은 아직도 아무것도 아니며 내 몸은 벌써 노화가 진행되어서 물렁물렁하더라. <laughs> 물렁물렁하더라. 버스 타면은 예전에는 손잡이도 안 잡고 탁 버티고 서면은 운전기사가 아무리 험악하게 운전해도 그냥 막 버티면서 이랬습니다. 그랬는데 아, 이게 살이 물렁물렁해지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어디 앉을 자리, 빈자리 없나 뭐 이거 찾는 게 일입니다.
이게 뭔가 해보기도 전에 저는 벌써 이 한풀 꺾인 그런 느낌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뭔가 우리에게 오기도 전에 우리의 생애는 지나가 버리고 마는 거예요. 하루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 깨닫는 것, 이것도 얼마나 중요한지. 한 달, 두 달 세월이 흐르는 것, 일 년, 이 년 세월이 흘러가는 것, 이것을 인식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게 세월 가는 줄 모르고 있다가 어느 날 보니까 세상에 내가 이렇게 변했구나, 그러는 세월이 금방 찾아오고 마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 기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모세는 팔십 세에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모든 인생의 일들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불러 그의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불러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나안 땅에 온 때가 칠십오 세입니다. 그때 그는 이미 새로운 삶을 시작한 거예요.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백 세에 아들 이삭을 낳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까지 이 약속의 아들과 더불어 살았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주시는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이거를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부끄럽습니다마는 저도 이제 우리 교회에서 참 사역을 마감해야 되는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뭐 일, 이 년 남은 건 아니고 <laughs> 그보단 더 남았는데 다만 조심스럽습니다. 은퇴 이야기 꺼내면은 그때부터 목회가 안 된다 그러는데 그래서 얘기를 안 합니다. 다만 저는 이런 것들을 마음속에 늘 담고 있습니다.
은퇴를 준비해야 된다. 또 은퇴 이후의 삶을 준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은퇴 이후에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물론 뭐 목회하는 동안에 교회도 크게 이루고 뭐 여유가 있어서 뭐 교회가 마음껏 도와 일을 뭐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몇십억씩 뭐 교회에서 뭐 해가지고 은퇴 이후에 목사님 이거 이런 일들을 하십시오 해가지고 해주는 목사님들도 있어요. 그러나 전국에 그 몇만 명의 목사님들 가운데 그럴 수 있는 목사님들은 몇 분이나 될까요? 사실 몇 분 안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일반적인 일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예외적이고 고려할 필요가 없는 일들입니다. 많은 분들은 정말 힘들어요. 사는 것 자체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거처가 없고 생활비가 없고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그러한 상황이에요. 처음에 우리 교단에서 은퇴제도가 시행되고 첫 번째로 은퇴한 목사님이 일 년 후에, 일 년 후에 그분을 모시고 이제 이 그 세미나에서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이 하셨던 말씀이 지금도 제가 잊지 않고 기억에 납니다. 벌써 삼십 년이 넘은 그때 들었던 말씀이지만 지금도 제가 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평생 목사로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겼는데 목사가 저주받은 직분인가? 목사가 저주받은 직분인가? 은퇴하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분은 원로 목사도 못 됐습니다. 아무것도 지원받지 못하는 채 교회에서 그냥 나가야 되는. 그래 나와, 나오고 보니까 어디 교회도 못 가요. 다른 교회 가면 사람들이 새, 새신자 왔네 하고 물어보면 은퇴 목사입니다. 이거 말하는 게 부끄러워요. 그래서 목사란 말도 못하고 부끄러워서 이 교회 갔다 저 교회 갔다. 평생 교회 섬겼는데 은퇴 뒤에는 교회도 못 가요. 그게 목사예요. 그래 저주받은 목사라 이렇게 묻는 겁니다. 내가 평생 목회를 했는데 내가 저주받은 겁니까? 눈물을 흘리는데 다 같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그래요. 목사가 은퇴하면 원로 목사님이 되면 사람들이 늘 우리 목사님 우리 교회 나오나? 안 나오면 좋겠는데 목사님 교회 나오지 마세요. 이러는 일들이 지금 뭐 거의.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이 과연 우리 조국교회 바람직한 일인가? 물론 은퇴한 목사들이 바로 서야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풍조들이 현재 올바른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저도 기도를 합니다. 벌써 오래전부터 기도를 했고 그와 같은 일들, 그런 일들을 우리 선배들이 쭉 보여주었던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저, 다, 저대로 제가 가야 될 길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로 기도하면서 준비하는데 뭐, 뭐가 있어야 준비를 합니다. 근데 이번에 비전 트립을 진행하면서 제 마음속에 한 가지 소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소원을 놓고 기도하고 그 길이 열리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러 해 동안 준비를 해서 은퇴 이후에도 그냥, 그냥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서 지내는 그런 삶이 아니라 뭔가 할 수 있는 삶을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평생 교회 섬기고 말씀을 전했는데 은퇴 이후에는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단절된 삶이 아니라 여전히 그 일들을 할 수 있는 건강이 허락되는 데까지는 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비전 트립을 진행하면서 우리 역사 현실을 바라보면서 해야 될 일이 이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방향성이 이제 마음속에 잡혔어요. 그것은 개혁신학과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평생을 목회를 한 사람이지만 이제는 학문에 또 힘을 좀 써서 학문적으로 준비를 하고 은퇴 이후에는 그쪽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길로 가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준비 과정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만은 그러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사실 학문의 기회를 놓쳤어요. 수십 년 동안 학문하고 아무 관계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은퇴를 앞두고 학문적인 준비를 해서 이제는 그쪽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난관들이 있어요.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해 나아가야 될지 여러 가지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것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앞으로도 더 정말 유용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은퇴 이후에 제 삶이 형편없으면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제가 어디 가서 뭐 이렇게 이렇게 참 그렇게 다니면 여러분들에게도 얼마나 얼마나 그게 신앙에 도움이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교회 여러분들에게도 자부심이 되고 저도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그렇게 돼야 됩니다. 예, 그냥 짐이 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목사님 교회 떠나냐 마냐 안 오냐 뭐 교회 오냐 마냐, 저는 그런 논란의 대상이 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사역의 길로 가고 계속 사역의 길로 갈 겁니다. 저는 마음속에 생각했어요. 제가 집을 교회 근처에다가 교회 집을 얻으면 내가 일주일에 며칠 나와서 우리 교회 전도지 들고 전도를 해야지. 그것이 원로 목사가 된다면 내가 교회를 위해서 그나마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도 해봤고 뭐 다양합니다. 그러나 그건 여러 가지 생각 중에 하나일 뿐이지 뭐 최종적으로 뭐다 그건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들에게도 자랑스럽고 그리고 우리 서대신 교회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개혁신앙에 확실하게 서서 정말 이 시대의 진리의 파수꾼이 되는 교회로 계속 갈 수 있도록 제가 앞에서 가는 모범을 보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살아왔던 평생이 남은 은퇴 이후의 삶에도 올곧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돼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이런 목표를 정해놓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여러분들에게 또 조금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 수 있게 되겠습니다만은 지금은 기도하고 있어요. 열리기를 구하고 있고 구체적으로 드러나기를 위해서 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팔십 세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라고 못하라, 못하리라는 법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축복하시면, 아니 주님을 위해서 이 마음의 소원을 품고 간구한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에게나 다 공통적으로 통용되는 겁니다. 젊은 사람은 해당 사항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어느 때든지 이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라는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깨달음을 하나님께 얻는다면 우리에게 새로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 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과거에 이 버포드라고 하는 분이 하프타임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은 인생의 후반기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에 대한 책입니다. 마치 축구 경기가 전반전 후반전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전반전 후반전이 있어서 전반전의 삶을 살고 난 후에 반성을 하고 후반전을 살아가는 것처럼 그 반성하는 그 중간의 시간이 하프타임이에요. 그 하프타임의 전반전의 작전, 전반전의 문제점들을 분석하고 새로운 대책을 세우는 거죠. 그래서 하프타임 이후에 새로운 두 번째 삶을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실제로 자기가 그런 삶을 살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삶으로 도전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프타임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이것이 하프타임이에요. 그리고 하프타임 이후에 후반전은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요 하프타임에 얻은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후반전의 삶을 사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새로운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놀라운 삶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못할 것이 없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우리의 인생 어느 때든지 늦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모든 일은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프타임, 즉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이 일과 또 지혜로운 마음을 얻어서 새로운 삶을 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